그쵸? 수납력 완전 좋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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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냥 여러분들 보고 싶은 거 얘기해 주시면은 그냥 막 보여드릴게요. 요게 지금 스몰. 근데 스몰은 이렇게 또 예쁜 보르도 컬러도 들어왔어요. 저희 베지터블 레더 라인, 이태리 직수입의 천연 소가죽. 가죽이 일단 너무 부드러워서 정말 이거는 가죽 때문에 들고 다니는 가방이기도 해요. 부드럽고 가죽이 되게 유연하고, 그리고 얘기하신 대로 수납이 은근히 좋고. 맞아요. 요게 지금 스몰 사이즈. petit petit 귀엽죠? 그리고 요게 미디움. 미디움은 책 한 권 정도 들어가긴 해요. 어, 블랙 그쳐도 입고 되는데 뭐, 어, 아직 날짜는 미정입니다. 네, 저희 또 이태리 재고 상황에 따라서 어, 이태리도 다 품절이 되면 다시 또 제작이 들어가는 경우들이 이제 대부분이어서 어, 얼만큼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네, 음, 다시 입고는 될 예정인데 날짜는 미정이에요. 안녕하세요. 어, 끈 빼서 네, 크로스로도 보여드릴게요. 자, 아무튼 사이즈는 요게 이제 스몰, 요게 미디움. 어, 둘 다 모두 다 요 이태리 천연 소가죽의 베지터블 레더라 그래서 요거는 전부 다 천연 염색을 한 소가죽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코팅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뭐냐면 가방을 들고 다니면서 점점점 반질반질하게 윤이 나게 되는 그런 가죽들 있죠. 보통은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죽 자켓에서 해외 유럽에서는 많이 보시는데 가방에서도 이태리에선 볼 수 있거든요. 전부 다 이렇게 실제 가죽이 다 엮여져 있어요. 네, 이렇게 엮여져 있는 가방. 사첼백도 블랙은 품절. 어, 근데 사첼백 말고 저희 가방 중에 또 들어온 게 뭐가 있냐면 사첼백 말고도 저희 그 뭐지? 사첼백 블랙 있을 텐데? 테리니? 아, 나갔나요? 품절인가요? 아, 지금 저희 또 행사를 많이 하고 있다 보니까 품절이 많이 많이 되고 있어요. 혹시 다른 거 눈여겨보신 거 있는지 한번 보세요. 지금 또 세일이 많이 되고 있어서 예, 여기 두 개 다 이렇게 엮여져 있어요. 가죽이 실제 위빙으로 엮여져 있고요. 무겁지 않고 가볍고 어, 둘 다 이 이태리 직수입의 이태리 천연 소가죽 가방인데요. 둘 다 모두 다 크로스끈이 있어요. 음. 그쵸. 다들 발빠르시네요, 진짜. 근데 이렇게 좋은 기회는 정말 놓치면 안 돼요. 맞아요. 이태리 직수입 안녕하세요. 하프문 크로스백 small yellow weaving. 어, 지금 예, 위빙은 아니, weaving? Small yellow? 하프문은 옐로우는, 하프문은 어, 어, 하프문 시리즈 있어요. 위빙, 아, 위빙은 네, 더 들어오지 않아요. 그리고 지금 하프문 민자도 이제 더 이태리에 없어요. 아예 끝. 그래서 지금 하프문 그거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 중일걸요? 지금 역대 최저가 세일이에요. 네, 그렇게까지 세일된 적이 없었어요. 왜냐면 하프문은 더 이상 수입이 안 되거든요. 가격이 지금 완전히 그거는 그냥 정말 너무 가격이 선물이어서 어, 하프문 기다리시고 갖고 싶으신 분은 갖고 싶으셨으면 그 위빙 아닌 디자인도 저 인기 많았거든요. 근데 가격이 지금 너무 좋아서 그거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이제 없습니다. 품절되면 아예 끝. 요거 크로스가 길이 조절이 돼요. 그래서 이제 숄더도 되고, 근데 크로스로 궁금하다고 하셔서 제가 크로스로 보여드릴게요. 이제 길이 조절이 편하게 이렇게 되니까 옷 얇은 거 입으면 얇은 거 입는 대로 두꺼운 거 입으면 두꺼운 거 입는 대로 좀 길게 해볼까요? 요렇게 스몰 사이즈는 크로스 하면은 요 느낌. 음, 되게 가벼워요. 전부 다 전부 다 통소가죽인데 귀엽죠? 스몰 사이즈. 약간 자그마한 스몰 사이즈. 근데 얘가 은근히 어, 수납 잘 돼요. 수납이 넉넉합니다. 그리고 요렇게 요게 미디움. 미디움 크로스라면 요 정도 느낌. 네, 씨엠아이님 진짜 좋은 기회예요. 씨엠아이님. 혹시라도 하프문 모양 마음에 드시면은요, 옐로우 컬러는 같잖아요. 저 그냥 민자 가죽도 진짜 양가죽처럼 부드럽고 되게 예쁘거든요. 그리고 가격이 너무 좋아서 빨리 하세요. 이건 아예 이태리에서도 품절, 더 수입이 안 됩니다. 테리님, 어 맞아요. 주디스. 그래요. 새로 들어왔, 이번 주 다 들어왔어요. 어, 그레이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크로스 아까 보여달라고 하셨던, 네, 항우어멈님. <laughs> 아, 형우, 아, 죄송해요. 형우어멈님. 눈이 안 좋아서. 형우어멈님, 네, 이렇게 크로스 보여드리고요. 참고로 이 위빙 플랩백은 저희 테소로 이태리 가방들 중에 완전히 베스트셀러, 예, 완전 인기 진짜 많은 가방이에요. 그나마 컬러가 이번에 지금 들어와서 이렇게 다양하게 고를 수 있으니까, 예, 좀 컬러 많이 있을 때 고를 수 있는 게 어디예요, 그쵸? 이렇게 좀 다양하게 고를 수 있을 때 요때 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하나 더 얘기 드리면은 요 위빙 플랩 시리즈들은 스몰 사신 분들이 나중에 미디움 사시고 미디움 사셨던 분들이 스몰 또 사세요. 정말 잘 들거든요. 진짜 예쁘고. 자, 그래서 위빙 크로스 보여드렸고, 맞아요. 하프문 완전 진짜 귀엽고 예쁘죠. 제가 주디스 보여드릴게요. 잠시.